네, 어제 트렁크 매트를 설치를 했는데 제 차는 5인승이기 때문에 여기 3열이 없는 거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설치를 했습니다. 제 거 새들 브라운 색깔에는 같은 새들 브라운 색깔보다는 검정이 더 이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요거는 지금 휀다 쪽에 붙는 건데 집에서 지금 되게 많이 붙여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다 붙여했어요. 여기에 이제 붙는 거기 때문에 이 접착이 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추가로 구매하실 때 이것도 같이 구매하시면은 좀 더 넉넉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몇 개는 좀 붙어 나오는데 그거 갖고는 택수 없으니까 주문하실 때 추가로 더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옆쪽에 이렇게 위치를 대놨는데 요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떼가지고 이제 이쪽에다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5인승은 요런 모양으로 나오고 7인승이 되면은 뭐 이렇게 커버로 되는데 5인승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는 거, 이렇게 덧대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뭐 지금 안 하고 나중에 여유 있을 때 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도어 스트라이커 요것도 지금 이제 붙일 건데요. 요거는 나중에 이제 도어 힌지 있는데 거기 노출된데 요걸 붙일 건데 약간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장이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양면 테이프 벗겨서 붙이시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쉽게 붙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붙이기 이전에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거는 이제 5인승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와이프가 당분간 적응하기 전까지 초보 운전 하려고 여기다가 놔뒀는데, 이게 아마 저게 크렐 오디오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맞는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쪽 공간은 딱히 공간이 없어요. 이거 타이어 수리 키트 이거랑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거 뭐 이거 제외하면은 공간이 딱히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이 조금 있는데 요거는 뭐 혹시 몰라갖고 우비랑 이런 거 여기다가 넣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공간이 꽤나 깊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이런 소변통 이런 거는 이제 명절 때 차 너무 이제 막히고 이럴 때는 이런 걸로 좀 긴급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차용품도 이렇게 바구니 넣어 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딱 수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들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세차할 때 사용할 이 바스켓, 버켓 이것도 지금 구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걸 맨날 들고 다녀야 될지 세차할 때만 집에서 갖고 내려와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거는 뭐 시장에서 가끔씩 뭐 사면은 아이스 그 박스로 사용할 그거고요. 종량제 봉투를 요 정도 20리터짜리 하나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막 여기저기 비닐이나 시트지가 많아갖고 여기 차에 있는 것만 버렸는데도 이 정도가 쌓이기 때문에 20리터짜리 종량제 하나 준비를 해서 싹 벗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트렁크 열면은 이쪽에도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도 등이 있어 가지고 되게 좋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것저것 장착을 해야 돼서 여기 잠깐 꺼놨고요. 지금 저쪽에도 다 열려있네. 이거를 누르면은 문 열렸을 때 불 켜지는 거 다 해제가 되거든요. 중앙에도 등 꺼졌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게 이제 카시트 저처럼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카시트를 그냥 여기 시트에다 설치하시면은 이게 여기가 오염되거든요. 그래서 카시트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보호 매트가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싸구려 사시면은 막 냄새랑 이런 거 많이 날 수도 있는데 얘는 되게 괜찮은 면이라서 냄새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제가 상세 내역에다가 링크 다 달아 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는 킥 매트, 이제 발매트 요렇게 밑에다가 장착하는 거 트렁크 매트 할 때 같이 구매한 거고요. 이쪽에도 뭔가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벌써 이제 발로 찼어요. 여기 발로 차가지고 이 비닐 일부러 안 뗐거든요. 그리고 애 있는 쪽에는 이걸 일부러 다 안 뗐어요. <laughs> 그 다음에 할 때 요렇게 트렁크 쪽 요쪽 매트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은 안쪽에서 짐이 이렇게 치더라도 보호를 해주니까 요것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트렁크는 요걸 누르시면은 그냥 닫히기만 하고 요걸 누르시면은 잠기면서 닫히는 거예요. 닫히고 나서 잠기는 것까지 되는 거라서 요거 적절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요거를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얘가 이제 도어 힌지가 그대로 노출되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위치를 맞춰 가지고 네, 요렇게 부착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고급스럽죠. 이게 만약에 가격이 엄청 비쌌으면 안 샀을 텐데 가격이 뭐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거든요. 그 다른 분 보면은 여기도 뭐 플라스틱 커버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 그것도 구매하셨던데 여기는 솔직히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구매는 안 했는데 저것도 나중에 한번 보고 걔도 가격 얼마 안 하면은 구매를 하든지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애프터블로우를 지금 장착을 해놔가지고 바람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건 사계절로 계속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쏘렌토는 애프터블로우가 기본 장착이 안 되어 있어서 저처럼 튜닝을 하시면은 여기 안쪽에다가 이제 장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애프터블로우를 사제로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피톤치드 나노 스프레이 건으로 좀 이따가 이제 시공할 거 다 하고 나서 뿌릴 건데, 요거 이제 그 보호 필름, 요 내비게이션 보호 필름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는 눈부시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떼고 요걸로 이제 붙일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계기판 보호 필름이에요. 얘는 솔직히 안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또 괜히 저게 나중에 뭐 찍히거나 이러면은 속상하니까 요것도 나중에 한번 붙여볼게요. 근데 시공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얘는. 이거는 좀 괜히 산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는 건데 이게 눈부시면 붙이려고 아직 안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눈부신 경우가 없었어 가지고 예, 붙이지는 않을 건데 혹시 몰라갖고 일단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 이게 썬팅 농도나 그런 거에 따라서 이게 눈부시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한번 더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이 대시보드 커버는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운전 딱 해보니까 난반사 심해가지고 이 부분이 요 부분이 바로 이제 유리에 이렇게 비쳐가지고 운전하는데 좀 방해가 되더라고요. 그 요거를 해놓으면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난반사라든지 뭐 그 여름철에 햇빛 뜨거운 거 막아주는 거 뭐 그런 거에도 좋고요. 먼지 날리는 것도 어느 정도 잡아주니까 요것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도어 힌지 요것도 네, 요렇게 꾹 눌러주시면은 양면 테이프가 붙는 거고요. 네, 뭐 그 외에는 요거는 이제 요렇게 뒤에다가 달아놓는 통인데 요거 따로 빠지더라고요. 요렇게 따로 빠져서 요거 갖고 이제 쓰레기통으로 사용하다가 예, 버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요렇게 예, 거치하셔도 되는데, 근데 핸드폰 어디 있지? 네, 핸드폰은 지금 집에서 안 들고 온 것 같네요. 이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핸드폰 거치대 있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송풍구에다 거는 이런 게 있어서 요거를 사가지고 얘는 원래 쓰던 거 여기다가 다시 장착을 했는데, 얘도 있더라고요. 얘는 지금 양면 테이프로 붙여야 되는데 아직 장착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제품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무광인 것도 있고요. 저는 이제 얘는 지금 하이 글로시인데 얘는 무광이면 보기 싫을 것 같아 갖고 얘도 요렇게 하이 글로시 타입으로 돼 있는 애로 지금 알아봤는데, 얘가 그나마 요렇게 그 높이를 조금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위치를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 위에서 이제 내리기만 하고 위로 다시 올리면은 이게 부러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빼시려면 아예 밑으로 빼버렸다가 위로 다시 집어넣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뒤에가 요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서 밀어 넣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후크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밑에서 위로 억지로 올려버리면 예, 부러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볼 건데, 제가 지금 이전 영상에서는 뭐 이 위치가 되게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내비게이션 자체가 워낙에 괜찮은 내비게이션이고 화면에서도 괜찮게 나오고, 대신에 이 HUD랑 이게 또 그리고 HUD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차량 내비게이션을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티팩으로 그 실시간 교통 정보도 반영되고 하기 때문에 차량 내비게이션을 또 적극적으로 쓸 거면 핸드폰을 여기다 놔둬버리면 이렇게 요 위치에 이렇게 되면서 여기 가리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핸드폰을 거치를 하시면 안 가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얘를 이쪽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요 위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핸드폰을 제가 갖고 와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일단은 그럼 얘만 붙여놓고 핸드폰 갖고 와서 요거 위치 한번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야?
여기 휘발유에 보면은 혼유 방지로 해서 실리콘 이거를 집어넣어 놨는데, 일단은 여기 휘발유 노즐이 경유 노즐보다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 경유에다가 휘발유 넣는 그 혼유 사고는 자주 있어도 휘발유에 경유를 넣는 그 혼유 사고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해놨어요.
내가 다 될게.
혹시 경유 노즐이 작은 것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렇게 소음 방지 패드가 오늘 좀 전에 해외 직구로 해가지고 도착했는데요. 얘는 이제 해외 직구라서 중국에서 비행기로 온 것 같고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문짝에 있는 그 밑에 이렇게 넣는 것도 있고요. 제가 말했던 그 얇은 거 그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어디가 어딘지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설명서도 나오는데, 이게 설명서도 나오는데 되게 웃긴 게 차는 쏘렌토인데 우리나라 글씨는 없어요. 뭐 일본, 영어, 뭐 이렇게 프랑스, 독일, 그 뭐 우리나라 건 없는 게 더 웃기네요. 이게 쏘렌토 전용인데 설명서는 아무 도움도 안 되고요. 일단은 이거 들고 가서 뭐 이미 있는 매트는 굳이 쓸 필요는 없고 없는 거한테만 이렇게 깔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원래 차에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통째로 들고 갔다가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거 보니까 2열이랑 1열이랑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콘솔 안쪽인 것 같고요. 네, 아까 그 많던 패드들이 일단 다 꼽아봤는데 남는 거는 지금 요거 두 개 남았어요. 요거는 아마 3열 때문에 3열에 들어가는 패드 같고요. 나머지는 지금 제자리로 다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보여드릴게. 여기 핸드폰 충전하는데 여기랑 여기랑 그 다음에 컵꽂이 두 개랑 요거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요쪽에 하나, 그리고 여기 이쪽에 콘솔 박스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쪽 트레이는 크기가 안 맞는데 일단은 뭐 대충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하나, 그리고 도어 쪽에도 이렇게 하나 또 들어갑니다. 그 반대편에도 들어가고요.
일단은 기존에 팔고 있는 뭐 쏘렌토 로고 막 하나씩 다 들어간 거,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게 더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고요. 이 흰색 테두리도 좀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어쩔 수 없네요. 네, 그 다음에 2열에도 제법 많이 들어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열에 들어오면은 일단 여기도 하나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밑에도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는데 얘는 이렇게 눕혀 있다가 피면은 이렇게 좀 뒤집어져 있어요. 요거는 약간 헐렁하는데, 네, 요렇게 하나 또 들어가고, 네, 반대편에도 마저 들어갑니다. 아까 설치하기 전에는 남을 줄 알았는데 그 3열에 들어가는 거 그거 빼고는 딱 맞게 다 들어간 것 같고, 여기 센터 콘솔에 그 트레이에 안 맞는 거 그거 빼고는 네, 괜찮은 것 같네요. 요거는 이제 해외 배송이니까 참고하시고 조금 더 걸리는 거니까 미리 주문을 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